안녕하세요, 디노입니다.
밥 대신 이거라도.
음, 자, 정한이 형이 해주지 않았고요. 매니저 형이 해준 거고. 음.
한국에서 챙겨온 거 있어.
거짓말 하지 마.
아, 진짜로. 아기 수달 인형이야. <laughs>
너 한 입 먹을래? 음, 먹을래. <laughs> 너도 배고프니? 음, 나도 약간 배고파. 아, 아 잠깐만.
캐럿들이 좋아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린다.
그래서 나온 케이크 엘사를
봤는데. 오, 육, 칠, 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뭐야, 뭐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디노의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을 빌고.
안돼, 안돼. 너가 불면 안돼. 찬달아, 너 이런 거 욕심 부리면 안돼.
왜? 이건 내 생일이기도 하잖아.
아니야, 오늘은 디노 생일이야. 너는 좀만 기다려.
일단 소원 좀 잠깐 빌게요. 오케이.
와, 지금 얘 찬달이 삐졌잖아. 지금 옆에 보고 있잖아. 얘 삐져가지고.
찬달아.
아이고, 선생님들. 네, 접니다. 오랜만이죠? <laughs> 생카는. 와우! 저는 첫 번째로 이제 러비니돌을 갔습니다. 옆에 디노가 열심히 춤을 추고 있고, 네, 이렇게 많은 캐럿들이 다녀갔어요. 왜냐면 제가 일요일에 갔기 때문에 이렇게 귀여운 포스트잇에 이렇게 써가지고 체린이 형의 마음까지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우리 아들 생일? 어, <laughs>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많은 사진들이 이렇게 있고요. 너무 예쁘죠? 좀 생카가 이제 약간 갤러리화로 좀 변한 것 같아요. 추세가. 아무래도 이제 hom마분들이 많이 오시고 이러다 보니까 하, 이렇게 또 보는 맛이 생깁니다. 어, 예뻐! 어떡하지? 진짜 너무 귀여워, 우리 막내. 진짜 너무 귀여워. 정말 비더선은 레전드입니다. 레전드! 아무래도 러비니돌은 장소가 협소하기 때문에 후딱 보고 후딱 나와야 돼요. 하지만 구경을 놓칠 수 없으니까 또 이제 사진 한번 살짝 찍어주고, 예, 한번 구경 이렇게 샤라락 해주고, 어, 귀여워, 어, 귀여워, 어, 귀여워. 막내예요. 우리 막내예요. 너무 귀엽죠? 우리 너무 귀여워. 음, 어, 예뻐. 예뻐. 아이, 예뻐. 진짜 너무 귀엽다, 우리 강아지. 아!
정말? 정말? 이러다가 이제 또 하, <laughs> 죄송해요. 하이타운 서울에 갔어요. 하이타운 서울에 가서 여기는 진짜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너무 잘 꾸며놓으세요. 그러니까 한 분이 계속 하시는 게 아니잖아. 돌아가면서 하시는 거잖아. 이 강아지를 보신 적이 있습니까? 왜냐면 얘가 졸기거든요. 음, 너무 힙해. 힙하고 빈티지하고 너무 예뻐요. 이 공간은. 어우 귀여워. 어우 예뻐요. 여긴 약간 초록초록해서요. 약간 푸르푸르 초록초록 약간 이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칵테일이 있고 뭐 녹차 라떼가 있고 이렇게 있었는데 저는 녹차 라떼를 시켰습니다. 오랜만에 녹차 라떼를 찬이 덕에 먹어보네요. 아, 귀엽죠? 너무 귀엽죠? 저런 저런 소품까지 다 생각한다는 거는 진짜 이거는 어우 정성이 너무 그득그득하고 어, 어, 화면에 제가 비쳤네요. 저 보통 생카 돌 때 저러고 다녀요. 모자 쓰고 한마디도 안 하고 다녀요. 하지만 우리 애는 이제 제가 편집하면서 주접을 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화면을 보면서 제로를 또 보고 아우 어우 예뻐요. 어우 예뻐요. 우리 갱얼지, 우리 갱얼지 너무 귀여워. 찬이가 갱얼지냐 아니면은 수달이냐에 이제 좀 생각을 해보자면 저는 아무래도 수달 쪽이긴 하지만 그래도 갱얼지니까 우리 막내 갱얼지니까 이제 사랑한다는 말씀 한번 써주고 그리고 이렇게 디노 스티커 한번 이렇게 다네. <laughs> 댄스 강의요? 쌀 강아지요? 오, 강아지 데려가도 되냐고요? 너무 되죠. 우리 갱얼지니까. 찬이가 좀 유죄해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찬이는 좀 유죄가 됐거든요. 슈퍼파워 울트라 유죄라고 제가 항상 말을 하지만 아직까지 이해가 되지 않는 분들은 찬이가 나시를 입고 위스키를 들며 잔을 돌리는 그 브이앱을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공룡, 우리 공룡 디노 한번 찍어주고 바로 그 옆 건물 건너 건물에 있는 다른 생가에 왔어요. 아무래도 일요일이라 생가가 적더라고요. 제가 일찍 돌았어야 됐는데 저도 일정이 있어가지고 일요일밖에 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야무지게 돌아봤어요. 우리 너무 귀엽죠? 우리 너무 사랑스럽죠? 진짜 너무 귀... 어머, 제가 또 <laughs> 보이네요. 진짜. 어, 뭐야. 할미 나오세요. <laughs> 뭐예요. 저 저러고 다녀요. 그러니까 아무도 몰라봐, 나를. 그래서 너무 좋아. 찬이의 찬란한 오늘을 위해. 저의 썸네일은 이찬으로 이행시를 해봤고 확실히 찬란하다는 말이 찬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부분이지 않나. 저런 조명, 저 선셋 조명. 내 생일 파티에 와줘서 고마워. 우리가 더 고마워. 여기가 진짜 저 진짜 여기 가보고 싶었거든요. 너드플래닛. 근데 제가 한 번도 못 가봤어요. 왜냐면 전에 생카 열렸을 때도 다른 멤버 생카 열렸을 때도 웨이팅이 너무 긴 거야. 근데 여기가 이제 일요일이고 사람들이 잘 안 돌았거든, 일요일에. 그래가지고 웨이팅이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들어가가지고 후딱후딱 다 사버렸어요. 친구 거까지 두 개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다 구경을 하고 칵테일 나왔는데 두 잔인 거야. 근데 나 손이 없는 거야. 난 손이 두 개잖아요. 그래서 어? 손이 없는데 이러고 놨는데 사장님이 어 마음에 안 드셨냐고 칵테일 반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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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 정리하는 거예요 라는 그런. 근데 혼자 다니면 이래요. 그리고 이제 럭드도 한바탕 해주고 근데 둘 다 오 등 나왔고 괜찮아요. 뭐 오 등 나올 수 있지 어떡해 이러고 이제 생카가 끝났어요. 밤이 되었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많이 못 갔어요. 제가 어제 너무 술을 마셔가지고. 와, 맨 처음에 간 곳은 러비니돌. 아, 여기 너무 예뻐. 확실히 디노는 파란색이 잘 어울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간 곳이 너드플래닛인데 컵이 두 개인 이유는 제가 친구 거까지 두 개씩 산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나는 친구 거, 하나는 제 거. 그 다음에 여기도 두 개 샀어요. 이거는 이 무드가 좋더라고요. 편안한 무드. 제가 이 디노 사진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두 개. 이거는 그냥 하나 샀는데 컵을 두 개를 주셨어요. 원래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여튼. 특전, 특전. 이것도, 예, 이거 친구 거. 영수증이 너무 많아. 근데 영수증도 보면은 봐봐라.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다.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여워. 찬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왜 귀엽지? 막내라서 귀엽다기보다 그냥 귀여워요, 얘가. 하지만 본인은 대범한 수달인 줄 아는 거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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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 세상 깨끗한 미소를 보세요. 너무 귀여워. 너무 예뻐. <coughs> 감기를 걸린 것 같아. 너무 목이 안 좋네. 귀여워. 음, 예뻐. 이런 캘린더 있으면 쓰기 좋아. 음, 예뻐. 아이고, 예뻐. 음, 우리 애 이쁜 거 보세요. 어머, 너무 예뻐. 우리 애는 그냥 너무 예뻐. 어떡해. 이제 다음 주는 버논이랑 도겸이 생일을 또 가야지. 이월 달에는 확실히 행사가 많으니까 저도 정신이 없고 우리 애들도 정신이 없고. 음. 그러면 이번 영상도 안녕.
찬이에게.
어! 나요?
우리 찬이가 요즘에 아이들과 잘 지내서 다행이다. 밝아지고 어, 형이 다 마음이 놓인다.
영어잖아요. 아, 아니군요.
작년 겨울 기억하니? 눈 오는 그날 밤 새벽 눈물을 흘리며 통화를 하던 너를 형이 티는 안 내도 너를 참 아낀다. 모두 아끼지만 너 처음 왔을 때 너무 어려서 마음이 갔어. 난 그래도 중학생 때 추억이 많은데 넌 어린 나이에 연습실 왔어. 우리 꼭, 아, 아, 아니요.
우는 거야? 우는 거야?
우리 꼭 그 아픔 그리고 그 시간의 추억 대신 불태웠던 열정을 데뷔해서 터뜨려 버리자. 스르흥 듯.